안녕하세요. 첫 번째 부엌을 운영하고 있는 김준영입니다. 편안하게 식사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좀 편안한 이미지를 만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런 컨셉으로 갈 생각은 없었는데 하나 두 개씩 모이다 보니까 좋아도 해주시고 좀 더 포근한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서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제 생각이긴 한데 일단 저희가 재료를 수급을 좀 중요시 여겨요. 아침마다 시장 가서 바로 앞에 시장에서 재료도 가져오고 해산물은 또 새벽마다 노량진에서 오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 재료가 신선하니까 음식도 좀 더 맛있는 것 같고요. 저는 좀 청결을 좀 많이 중요시 여겨서 깨끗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맛이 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. 저희 스테이크는 일단 살치살 쓰고 있고요. 소스는 따로 나가지는 않고 이제 제철 채소 퓨레 만들어서 퓨레 약간 찍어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. 뇨끼는 바질 소스 베이스에 뇨끼랑 관자, 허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일 파스타 종류가 그래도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네. 계절에 따라 조개 종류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기본적으로 모시조개 들어가고 있고요. 다른 매장이랑 조금 차별성이라고 하면 제철 나물을 넣어서 만든 봉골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블루리본이라는 좀 인증서를 받았을 때가 가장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 블루리본 작년에 처음 받았고 저희가 올해도 2년 연속으로 받고 있고 올해는 레드리본도 감사하게도 또 보내주셨더라고요. 네. 가게 운영하면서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거나 좀 저희가 상을 받거나 보상을 받을 일이 거의 없는데 운영하면서 가장 좋았던 순간 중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블루리본 평가단? 그런 사람들 와서 먹어보나요?
네네.
어때요?
뭐 어느 얘기로는 와서 드셔보고 가신다는 말도 있고 그냥 뭐 여러 가지 루머가 많은데 오셨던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오셔도 말씀 안 하시겠죠. 네. 예고 없이 출근했는데 우편물로 와 있어서 네, 그렇게 받은 거예요. 네. 네. 19년 12월 21일 날 오픈을 했는데요. 네, 20년도 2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에 코로나가 인천에서 터졌어요. 그래서 이제 오픈한 지 2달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이제 매출이 딱 떨어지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가게를 열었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영업 시간 제한도 매일 바뀔 뿐더러 뭐 인원수 제한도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갈피를 못 잡고 서비스가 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전부 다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이겨냈다고 생각해요?
그냥 버텼던 것 같아요. 그냥 버티게 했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네.
목표를 계속 생각하고 찾고는 있는데 지금 현재로는 뭐 어디나 그렇겠지만 10분이 오시면 한두 분은 또 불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 불만도 좀 없앨 수 있는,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식당 먼저 만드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 이번 좋은 기회로 두부아 제품을 써봤는데, 일단 저도 주방에서 일을 한 지가 10년이 넘는데 수많은 제품들을 써고 브랜드를 써봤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후라이팬 냄비 종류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저희는 후라이팬을 하루에 몇십 번 사용하다 보니까 그립감도 좀 중요하잖아요. 근데 손 잡는 그런 그립감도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. 무게도 적당하고. 앞으로 두부아 제품 위주로 좀 더 주방을 채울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만족을 하면서 사용해봤던 것 같아요. 네.